이게 말이 돼? 네, 천분의 일이요. 이게, 이게 말이 돼? 아, 무서운데? 메카카파. 메카쿠파가 아니라 메카카파야. 그럴 줄 알았어. 그럴 것 같았어. 어어어어어어어? 여기 뭐 아무것도 없냐? 온 스위치가 근데 누르긴 해야 되나? 어! <laughs> 어, 뭐야? 누르니까 뭐가 발동되긴 하네? 빠르게! 네, 이, 이게 맞아요. 빠르게. 모르겠어요. 안 될걸요? 어? 아, 그래요? 영어권이고. 이거 디펜더잖아. 디펜더가 이런 구조로 만든 거 있었는데. 내려가 볼까? 저 위가 다 뻥일 수도 있거든요? You win! 아, 뭐, 뭐야? 기믹은 돌고 도는 게 아니라 이건 구조가 똑같거든요.
왜? 뭔데 이거 아래? 어? 아래 괜찮은데? 아, 네. 이 위로 넘어가면은 저 선인이 반응을 해가지고 아래로 길을 막는데, 아래로 가면은 즉 반응을 안 한다 그 얘기죠. 오, 괜찮네 이제? 세이브. Hi. 이제야 메카쿠파 나오네요. 원래 트롤맵에 메카카파로 돼 있길래. 가만히 있어. <laughs> 오! 오오오오! 오, 지금 지나가게 살았다. 와, 굉장하다. 이걸 피했다. 나 어떻게 가냐? 와, 버섯! 이거 먹었어. 가만히 있을래. 아, 이건 아닌가 보다. 아니야, 이게 맞나봐. 세상에, 이것도 맞았다. 이건 아니다! <laughs> 와, 근데 몇 개를 피한 거야, 방금? 이번에는 멀쩡하네요. 야, 진짜 나 이거 너무 내 자신이 너무 자랑스럽다. 이거 이렇게 하나만 하면 돼요. 네, 하나만 하면 돼요. 들어갈 수 있나? 못 들어가요, 들어가는 건? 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어! 야, 이 리프트도 요 위에 있으면은 그냥 슝 타고 아래로 내려가네? 뭐지, 이거? 어! 괜찮아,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왜 이런 게 있는 거지? 아래? 버섯?
버섯이 있어야, 아, 저게 버섯을 먹고 오라는 얘기네요? 아니라고? 아, 이게 맞죠? 그래서 여기를, 네, 무사히 건물을 통과할 수가 있는 구조입니다. 요거는 여기서 내가 치면은 폭탄 나오면 어떡해? 아니, 검은꽃 나오면 어떡해? 이리로 가야죠. 어? 야이씨, 이걸 덩쿨. 아이, 동전 뭐지? 여기 갔다가 못 나오는 거 아니냐? 얘 반병이니까 올라오기 딱 좋아! <laughs> 아, 이거 뭐야, 잠깐만. 야, 안 보이는 곳에서 맞아야 된다고, 이거? 아니, 장난해? 어, 다행이다. 근데 그거 본인이 조작을 안 되거든요? 본인이 부계를 파서 조작을 해도 안 돼요. 이분들이 인맥이 쩔어가지고. 여기 어디요? 리셋하라고? 처다신데? 못 돌아가잖아요. 저희야 꼴등은 이론상 이십 초긴 하다. 이. 풀, 풀, 뭐? Two player? 뭐?
Two player, 이인용 플레이어는 움직이지 말아라. 하지 말아라. 이인용 플레이어는 움직이지 말라고? 이 피는 움직이지 말라고 그랬으니까, 아, 이러기만 하면 되지. 네네네. 어차피 이 피 안 움직여도 되니까. 야, <laughs> 이게 말이 되냐? 이거 troll이야. 이게 말이 돼? I ran out of. 이 피로 죽었네요, 그 와중에. Space. 나는 공간이 모자라대요. 네. 트롤맵을 구현할 공간이 부족하대. Win? 아하. 아니, 먹어도 위로 올라가줘요. 봐봐, 봐봐. 먹어도 위로 올라가죠. 클리어율이 왜 낮은지 이제 알았어요. 이게 장난이 아니구만. 이게, 이게 진짜 장난이 아니구만. 아, 이거 뭐, 이거 닌군 하는 거잖아, 닌군. 예전에. 삼십오 주년 닌군. 삼십오 주년 닌구에서 저렇게 살짝만 뛰어가지고 별 먹, 먹는 구간 있잖아요? 그거 하는 건데, 지금? 결국 근데 개구리복을 입고 깨야 되는 거네. 지지.
와, 세상에.
삼 대 TROLL, 트롤짜뷰, 트롤을 가장한 오토맵, 트롤을 가장한 멀티맵.
그러게, 이거 멀티네요, 멀티.